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야너두 윤중의 윤중입니다. 이번 시간은 여러분들이 탑 포지션에 대해서 조금 정확하게 인지를 못하시고 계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서 탑 포지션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하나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 방법은 굉장히 쉬우니까 여러분들 그냥 평상시에 캐치볼 하면서 따라 하시기 굉장히 좋을 거예요. 뭐 어려운 동작이 들어가거나 그러지도 않으니까 이걸 따라 하시면 쉽게 탑 포지션을 만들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제가 저번에 설명했던 것도 포함을 해서 이 영상에 넣었으니까 여러분들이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한번 배워보러 가보겠습니다. 가세요. 배우러 가십시오. 난 여기서 잘 거야. 자, 어떻게 하면 탑 포지션을 쉽게 잡을 수 있느냐? 예전에 제가 팔 올리는 유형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탑 포지션이 좀 중요한 이유를 좀 설명을 했는데, 오늘은 탑 포지션을 정말 쉽게 잡고 제구랑 릴리스를 같이 동반해서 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왜냐면 탑 포지션이 잘 돼 있어야지 릴리스를 앞에 끌고 나올 수 있는데, 탑 포지션이 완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공을 던지려고 그러면 제구가 아무래도 잘 안 될 겁니다. 그 팔 올리는 세 가지 유형은 이쪽 여기 상단에 누르시면은 한번 보고 이 영상을 보시면 이해가 좀 더 쉬우실 거니까 이 영상을 한번 꼭 한번 봐주세요. 그럼 지금 바로 탑 포지션을 어떻게 쉽게 잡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투구하실 때 보면 탑 포지션이 여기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여기. 그러면 여기서 릴리스 여기까지 끌고 나오려고 그러면 굉장히 힘듭니다. 왜? 이제 이 정도까지 왔으면은 몸을 틀어야 되거든요. 허리를 쓰고. 그러면 언제 틀겠어요? 그러면 공을 여기서밖에 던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. 릴리스가 뒤에서. 그러니까 릴리스가 앞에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. 탑 포지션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릴리스를 끌고 나올 수 없고 팔의 부담도 굉장히 많이 돼요. 물론 그러니까 제구도 안 되겠죠. 그러니까 릴리스 포인트가 딱 제대로 되고 힘을 쓰려면 탑 포지션의 완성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그러니까 공을 던지기 전에 탑 포지션이 딱 이렇게 만들어 놓아야 돼요. 이렇게 해서 여기서 엥 던지시면 안 돼요. 굉장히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. 우리가 공을 들고 던지려고 할 때 딱 올라와서 땅 이렇게 던져야 된다고 쳤을 때 이 탑 포지션이 올라와야지 공 던지기가 쉽고 팔에 무리가 안 가는데, 안 올라오니까 공 던지기가 힘든 겁니다. 자, 그럼 지금 뭐 말이 너무 길어요. 그죠? 이 주둥이가 문제예요. 주둥이가. 주둥이. 자, 연습 방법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키킹을 들고 팔을 미리 빼놓고 던질 자세를 이렇게 취해놔요. 취해놓은 상태에서 탑 포지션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나가면서 던지시면 돼요. 참 쉽죠, 여러분? 그러니까 이렇게 팔을 미리 올려놓고 연습을 하시면 나중에는 자연스럽게 공을 던져도 팔이 미리 올라와 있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저번에도 한번 설명해 드렸죠. 연습을 계속 하시다 보면 나중에 자연스러운 투구를 할 때 그 자세가 조금씩 조금씩 나오는 거라고. 그래서 연습을 꾸준히 하셔야 된다는 거는 제가 지난 시간에 이야기 드렸으니까 여기 링크 이거 한 번만 더 눌러서 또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. 자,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kicking 들고 팔을 올리고 탑 포지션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던지시면 됩니다. 빵. 전혀 어려운 게 없습니다. 그냥 들어놓고 캐치볼 처음에 하실 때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.
거리가 좀 나가더라도 들고 올려놓고 투구. 계속 이렇게 연습하시고 시합 때는 그냥 편하게 던지시면 됩니다. 시합 때는 그냥 편하게 던지시면 되겠습니다. 왜 그런 연습 훈련 방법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서 내게 되는 거지 한순간에 되진 않아요. 그러니까 조금 더 여유를 좀 두시고 훈련을 꾸준히 하신 다음에 나중에 제구도 잘 되고 팔의 아픔, 뭐 통증 이런 게 없어질 때 그때쯤 내 팔이 참 편하게 잘 나온다 느낌 들었을 때는 안 하셔도 돼요. 근데 또 그런 느낌 드시면 또 다시 이 훈련을 하시면서 자꾸 밸런스를 맞춰가면 됩니다. 자, 뒤에서도 한번 봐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굉장히 쉬워요. 들고 빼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빵. 그러면 아무래도 탑 포지션이 위에 있다 보니까 위에서 밑으로 내리찍는 각, 대각선 각, 뭐 이런 식으로 각도 좋아질 수 있어요. 그래서 탑 포지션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들고 탑 포지션 만들어 놓고 그 상태에서 바로 빵. 자, 오늘은 탑 포지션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굉장히 쉽지 않습니까? 여러분, 굉장히 쉬워요. 이만큼 쉬울 수가 없어요. 이지! 그러니까 캐치볼 할 때는 올려놓고 던지시고, 그리고 시합을 할 때는 그냥 평상시에 자기 폼대로 또 던지시고, 이걸 계속 반복적으로 훈련하시다 보면 어느샌가 팔이 편하고 릴리즈가 앞에 오고 공을 앞에서 누르는 느낌이 좀 나시면 그때는 그냥 신경 안 쓰고 원래 자연스럽게 본인의 폼, 본인의 투구 방식대로 던지시면 될 겁니다. 그러니까 복잡하게 탑 포지션을 어떻게 끌어올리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 훈련을 하면 자연스럽게 미리 올라올 거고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꼭 이 연습을 많이 하셔서 올바른 투구폼으로 공을 던지는 그날까지 야너두 윤지웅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야너두 윤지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탑 포지션, 탑 포지션, 탑 포지션. 혹시 이름이 뭐예요?